대체주택 비과세 특례와 대체주택 취득세 중과 배제를 동시에 받으려면 위의 요건들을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체주택 비과세 특례의 마지막 주제인 대체주택 취득세 중과 배제 요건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대체주택 비과세 특례 조항인 백오십육 조의 이 제오 항을 완벽히 숙지하고 있어야 충분한 이해가 가능하니 위의 유튜브 영상을 참고한 후 해당 영상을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먼저 대체주택 비과세 특례 조항의 요건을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소득세법 시행령 백오십육 조의 이 제오 항에 대한 내용을 네 가지로 간단하게 요약해 보았습니다. 첫째, 사업시행인가일 당시 재개발주택 하나만 가지고 있을 것. 둘째, 사업시행인가일 이후 대체주택을 취득하여 세대원 전원이 전입 및 일 년 이상 실거주할 것. 셋째, 재개발주택이 완성된 후 이 년 이내 세대원 전원이 전입하고 일 년 이상 계속 실거주할 것. 넷째, 재개발주택이 완성되기 전 또는 완성된 후 이 년 이내 대체주택을 양도할 것. 이제 본격적으로 대체주택 취득세 중과 배제 요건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체주택 취득세 중과 배제를 받을 수 있는 요건은 크게 두 가지 케이스로 나뉩니다. 첫 번째 케이스는 기존 요건으로 재개발주택에 거주하지 않은 경우, 두 번째 케이스는 신규 요건으로 재개발주택에 거주한 경우. 이렇게 거주 요건을 기준으로 위의 두 가지 요건 중 하나만 충족해도 대체주택 취득세 중과 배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케이스인 기존 요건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 기존 요건, 재개발주택에 거주하지 않은 경우. 해당 근거는 지방세법 시행령 이십팔 조의 오 제일, 이 항에 나와 있으니 간단하게만 훑어보시길 바랍니다. 위의 조항을 세 가지 요건으로 간단하게 요약해 보았습니다. 첫째, 관리처분인가 이후 대체주택을 취득할 것. 둘째, 대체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일 년 또는 삼 년 이내 재개발주택이 멸실될 것. 재개발주택과 대체주택 둘 다 조정 대상 지역인 경우는 일 년, 한 군데라도 비조정 지역이 있는 경우 삼 년이 적용됩니다. 셋째, 재개발주택이 완성된 날로부터 일 년 또는 삼 년 이내 대체주택을 매도할 것. 위와 마찬가지로 재개발주택과 대체주택 둘 다 조정 대상 지역인 경우는 일 년, 한 군데라도 비조정 지역이 있는 경우 삼 년이 적용됩니다. 재개발주택이 완성된 날은 사용 승인일이 기준이 됩니다.
관리처분인가일 이후 이주 및 철거가 진행되는 기간은 최소 일, 이 년, 현실적으로 일 년 이내 재개발주택이 멸실되는 것은 비현실적이기 때문에 이를 보완하기 위해 나온 신설 요건이 바로 두 번째 케이스 신규 요건인 재개발주택에 거주한 경우로서 지방세법 시행령 제이십팔 조의 오 제삼 항에 대한 내용입니다. 위의 조항을 네 가지 요건으로 간단하게 요약해 보았습니다. 첫째, 관리처분인가일 당시 재개발주택에서 거주하고 있을 것. 거주기간에 대해서는 따로 명시되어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재개발주택에 전입만 되어 있어도 요건에 충족됩니다. 재개발 재건축 정비사업인 경우 관리처분인가일을 기준으로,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인 경우 사업시행인가일을 기준으로 거주요건 기준일이 적용되게 됩니다. 둘째, 관리처분인가일 이후 대체주택을 취득할 것. 셋째, 대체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일 년 또는 삼 년 이내 대체주택으로 이주할 것. 재개발주택과 대체주택 둘 다 조정 대상 지역인 경우 일 년, 한 군데라도 비조정 지역이 있는 경우 삼 년이 적용됩니다. 넷째, 재개발주택이 완성된 날로부터 일 년 또는 삼 년 이내 대체주택을 매도할 것. 재개발주택과 대체주택 둘 다 조정 대상 지역인 경우 일 년, 한 군데라도 비조정 지역이 있는 경우 삼 년이 적용됩니다. 재개발주택이 완성된 날은 사용 승인일이 기준일이 됩니다. 상충되는 요건 바로 알기. 대체주택 비과세 특례와 대체주택 취득세 중과 배제를 동시에 받으려면 위의 요건들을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 그런데 비과세 특례 요건과 취득세 중과 배제 요건을 모두 충족하게 되면 서로 상충되는 부분이 생기게 됩니다. 상충되는 첫 번째 요건은 대체주택의 취득 시점입니다. 대체주택 비과세 특례 요건인 사업시행인가일 이후 대체주택을 취득해야 하는 요건은 취득세 중과 배제를 함께 받기 위해선 사업시행인가일 이후가 아닌 관리처분인가일 이후 대체주택을 취득해야 합니다. 만약 대체주택을 사업시행인가일 이후 관리처분인가일 이전에 취득했다면 해당 대체주택은 양도세 비과세만 받을 수 있고 취득세는 중과됩니다. 상충되는 두 번째 요건은 대체주택의 매도 시점입니다. 대체주택 비과세 특례 요건인 재개발주택이 완성된 후 이 년 이내 대체주택을 양도해야 하는 요건은 취득세 중과 배제를 함께 받기 위해선 이 년 이내가 아닌 재개발주택이 완성된 날로부터 일 년 또는 삼 년 이내 대체주택을 매도해야 합니다.
대체주택 비과세 특례 요건과 대체주택 취득세 중과 배제 요건을 모두 충족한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재개발주택 거주 요건이 필요 없는 기존 요건 사례입니다. 이천구 년도 일월 일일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사업 시행인가난 재개발주택 A 취득, 이천십사 년도 일월 일일 재개발주택 A 관리처분인가 획득, 이천십오 년도 오월 일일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대체주택 B 취득 후 일 년 이상 실거주, 이천십육 년도 일월 일일 재개발주택 A 철거 완료, 이천십구 년도 일월 일일 재개발주택 A 완성된 후 세대원 전원 전입 및 일 년 이상 실거주, 이천십구 년도 시월 일일 대체주택 B 비과세로 매도. 두 번째, 재개발주택에서 거주요건이 필요한 신규 요건 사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일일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사업시행인가 상태인 재개발주택 A 취득 후 실거주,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일일 재개발주택 A 관리처분인가 획득, 이천이십사 년도 이월 일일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대체주택 B 취득 후 바로 전입 및 일 년 이상 실거주, 이천이십팔 년도 일월 일일 재개발주택 A 완성된 후 바로 세대원 전원 전입 및 일 년 이상 실거주, 이천이십팔 년도 시월 일일 대체주택 B 비과세로 매도. 잘 이해가 되셨나요? 이번 주제는 조금 어려운 내용이라 한 번에 이해가 안 되시면 여러 번 반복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도 이해가 어려우시다면 국세청 지리 및 부동산 전문 세무사와 상담을 통해 진행해 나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 년간 전국민 세무사 프로젝트를 수행하시느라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앞으로 지방선거 및 총선이 마무리되면 시장은 점차 정상화될 것이니 다들 조금만 더 힘내십시오.